이런 식으로 튀기듯이. 아이고, 이렇게. 반갑습니다. 돼지 사태예요. 안녕.
고든 램지를 오십 번은 돌려본 저희 집에서 스테이크를 제일 잘 굽는 스테이크 장인.
네, 석든 램지.
<laughs> 스테이크 굽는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들려드릴게요.
육천구백육십 원. 어, 육.
육천구백육십.
돼지 사태는 스테이크용으로 좋습니까?
아니요? 오, 예쁘지 않나요? 되게 영롱하지 않나요?
음. 음.
빨간 닭가슴살.
음.
자, 이제
색 보정해야겠다. 여기가 너무 더럽다 근데.
예의를 차리자.
음. 이제 또 유튜브에 너무 현실적으로 나가면 안 되니까.
네. 네. 그럼요.
좀 꿈과 희망의 세계.
꿈과 희망의 사과쌤.
음.
엄마가 좋아하겠다.
아, 근데 깨끗하게 해야 좋아하시지 우리 정말.
음. 우리가 요리하면 어차피 다시 더러워질 거야.
아, 맞아.
음.
좋아, 좋아.
좋다고?
아.
사과쌤의 인성. 자, 먼저 앞다리살은 굉장히 뻑뻑하기 때문에 얘가 그냥 스테이크처럼 구우면은 너무 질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라줄 건데, 에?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두꺼워? 아니, 잘려있는 줄 알았지?
네, 요리 알못입니다.
뭐야?
돼고비, 돼고비. 이건 뭐야? 스테이크가 아닌데?
음, 이거 수육용이야.
아, 진짜?
어, 수육용인데
아, 그럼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조금 먹어도 되지 않을까?
김장 나중에 하잖아.
이번 토요일인가?
다음 주 아닌가?
아, 그래.
아, 다음 달은 아니다.
음. 그냥 이렇게
아, 스테이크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몰라.
어, 그래.
그래. 얘는 굉장히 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유튜브 열심히 본 게 소용이 없어진 고기가요.
네. 아, 이거 상황에 따라 이제 유연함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맞지 않는 재료가 있을 때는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예쁘게 펼쳐줍니다.
음.
잘라주고. 앞다리살이기 때문에 굉장히 질겨요. 이렇게 먹어 질릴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아이고, 먹기 좋게 자를 거예요. 이렇게 먹기 좋게.
원래 칼, 뭐, 그래요. 좋아요.
왜요?
하이. 어, 어, 피는, 피는 나지 마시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돼지고기는 마늘에 절여주면 맛있어져요. 양념장처럼 이런 식으로 간 마늘에 버무려 줄 거예요.
오, 간 건가요?
간 거죠. 가버렸어요. 가자! 마늘 떡상 가자.
아, 이렇게 버무리면 됩니까?
네, 이렇게 버무려서 조금 이렇게 재워줄 거예요.
자, 삼십 분 동안 놔, 놔둘게요.
아, 진짜요? 음, 알겠습니다.
자, 삼십 분 후.
타임랩스. 아, <laughs> 진짜?
<laughs> 유튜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응. 자, 조작과 달조 유튜브.
조작과 날조에.
삼십 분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안 해, 안 안 안 돼.
음.
거야. 맛만 나면 되니까.
요리할 때 이렇게 손톱 길어도 됩니까?
음. 아, 그 이렇게 해야 손맛이 나요.
아, 역시.
죄송합니다. 네.
이 기름은 뭐죠?
이 기름은 이제 옛날 기름.
아, 그대로 씁니까?
네. 네, 이거는 이제 어, 유튜브니까 닦아줘야겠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할게요.
음, 아, 휴지로만 닦습니까?
네, 이거는 뭐 간단하게 집안에서 뭐 뜨거우면 다 없어져요. 모르겠어요.
너 구독 취소당하는 거 아니죠?
<laughs> 취소당하나요?
아, 아, 뭐 괜찮겠죠. 모르겠어요.
저니까 괜찮아. 전 사과쌤이 아닙니다.
아, 맞아요.
네.
사과쌤이 이런 걸 먹고도 건강할 수 있다.
음, 건강할 수 있다. 사과쌤의 건강의 비결. 어,
음, 저 건강한가요?
어, 건강하지 않은 걸 먹어서 건강해진다.
좋습니다.
면역. 자, 돼지고기는 기본적으로 지방이 많지만 앞다리살은 지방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름을 넣어줄 거예요.
네. 네.
네. 기름을 한가득.
음, 많이 듣네요.
네, 이게 바로 스테이크의 비결입니다.
아, 고급 재료들이 나오네요.
튀기듯이. 맛소금. 그럼요. 네. 추. 헐.
후추. 아, 올리브유도 있었네요.
있어 보이. 그러네.
네, 식용유를 이미 깔았다는 거.
음, 깔아놨기 때문에 로즈마리.
로즈마리. 야, 로즈마리 하나쯤은 집에 있죠?
그럼요.
우리도 <laughs> 산지 얼마 안 됐지만 없어가지고.
네. 네. 이제 고기를 넣어줄 거예요.
네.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네, 들어오죠.
오, 거의 오징어 튀김하는 느낌인데요?
그럼요. 하나씩 이렇게 해줍니다. 어, 물을.
아, 아, 소리가 하, 어쩔 수 없죠.
아, 그러게. 봐봐. 네, 자, 좀 지방이니까.
네, 창문이라도 열게요.
음, 충분히.
아, 네. 우와, 우와. 거의 이제 에이에스엠알이다.
이런 식으로. 그지?
맞아, 처음 에이에스엠알 찍는다 그랬는데.
<laughs> 맞아.
네. 어쩔 수 없죠.
이거 잘못하면 카메라 튀길 수도 있으니까 조심.
아, 맞네. 잘 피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튀어오르는 걸 보고 바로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튀기듯이, 네, 튀기듯이 구워주는 게 이제 이거의 포인트죠.
아,
스테이크의 포인트죠.
아,
음, 스테이크의 포인트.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튀기듯이. 아이고, 어떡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튀기듯이 구워주다가 이제 양념을 해야겠죠?
네. 네.
양념에 소금 찹찹, 소금 찹찹 넣고,
네. 많이 넣네요.
어, 이게 좀 많이 넣다시피 넣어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야 좀 먹을만합니다.
알겠어요.
조금 소금이 섞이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오. 오, 방금 뭔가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네.
네.
어, 모자이크 해주세요.
오, 후추, 후추.
이걸 해주는 이유가 그 폼 때문이 아니라 이거 남아있는 후추를 이렇게 나머지 팍팍 썰어주기 위해서.
음. 음.
네.
아.
아, 계산된 거야. 아이고.
네? 네.
마늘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먼저 저었기 때문에 타요. 탈 때는 어, 그 꺼내주는 게 어딨지?
아. 네.
됐다. 타기 때문에 마늘을 먼저 건져줍니다.
네. 오.
마늘은 제 역할을 다 했어요.
네.
아이고. 고기도 타기 전에
네.
아이고.
오, 우와.
<laughs> 자, 이제 로즈마리. 로즈마리 마지막에 넣어줘요.
아, 오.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로즈마리까지 넣어주면은 에이에스엠알인데 너무 말이 많았나?
괜찮습니다.
됐나?
에이에스엠알 아닌 걸로 하죠.
아, 그래요.
네. 고기 리뷰.
음, 고기 리뷰.
고기 굽는 법.
이런 식으로.
운동 후 식단.
두고 식당.
<laughs> 제목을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게. 이제 현실 고기 익었는지 보려면은 이제 먹어보면 돼요.
아, 그렇군요.
네, 먹어보실래요? 아, 제가 먹어볼게요.
드셔보십시오.
음.
익었나요?
어떡하지?
어? 네, 맛이 없어.
안 익었다 하고 뱉으려고 했거든? 너무 잘 익었다. 어떡하지?
유튜브, 유튜브 각 쭉 뽑으려고 그랬어.
음. 육수 각을 뽑으려고 했는데 너무 잘했다.
음, 맛있어 보인다, 근데.
음. 내가 너무 잘했어.
이거 돼지야, 소야?
음, 돼지고기.
음,
음. 앞다리살. 퍼펙트. 이런 식으로 구워주시면 됩니다.
음, 알겠어.
수육도 구이로 할 수 있어요.
음, 어, 냉.
먹장. 어. 오.
갈비같이 생겼다.
그러니까 거의 약간 숯불에서 구운 느낌이네.
음, 맛있다. 음,
음. 오. 맛있잖아. 음. <laughs> 진짜 이렇게 나왔어? 연어 먹을 때?
음, 아, 그래서 라면 먹냐고 막.
얹어가지고. 음.
오늘은 정체불명의
정체불명의
영상을 찍었습니다. 구독까지 바라진 않습니다만 구독 취소는 제발 안, 안 해주시는 걸로.
네. 요새 싫어요 때문에 고민이랍니다.
네.
싫어요만 하지 말아주세요.
네, 구독, 구독 음. 유지만 해주시고요.
음.
그러니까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손바닥 안 하면 안 되네.
음, 그러니까. 괜히, 어?
어? 해도 안 되네?
해도 안 돼.
<laughs> 어, 됐다.
음.
너무 가까우면 안 되네. 다음 영상은 뭐를 찍을까?
다음 영상. 아.
야, 이거 리뷰도 해야 되는데.
음.
부정 리뷰도 해야 되고.
할 게 많네.
근데 요즘 강의 영상만 찍어가지고
음.
음.
그게 위주니까.
빨리 돌리게 하면 되겠다. 하나씩 당당당당당.
아, 그러네. 괜찮다. 하나씩 나오는 거지. 거꾸로 해가지고. 고기 하는 뭐 어, 리버스.
리, 리버스 리버스. 음. 고기 고기 만드는 법.
고기 하는. 그러니까.
왜 왜?
맞아.
자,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우리 이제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보도록 해요.
음.
우리 썸네일 찍자.
썸네일?
이 정도만 될 거 아니야. 열심히 한다. 좋아.
좋아.
좋았어. 여러분 오늘 구, 구독 취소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유튜브 영상.
<laughs> 구독 취소는 안 됩니다. 안녕.